어떤 사람이 오고 있어요? 갑시다. 자,
팔아요.
자, 가자.
싫어,
가. 아, 누나 때문에.
사진만 찍고 갈 거야, 아시지?
들어가는 거 아니지?
들어갈 거긴 한데 사진 못 찍어.
아이, 누나야, 제발 좀 엄마를 힘들게 하지 말아라 해줘. 아랑아.
엄마 이제 가면 안 돼? 엄마 그럼 사진 빨리 찍자.
사진 먼저 찍자고?
응.
<laughs> 얘는 갸우뚱하고 있는 것 봐. <laughs> 이게 뭐야? 아빠 돼지? 응? 어떤 사람이 오고 있어요? 갑시다. 자,
팔아요. 아랑이 팔아요.
아랑이 팔아요?
나한테 아닙니다. 더러.
힘들어. 누나가 아주 어리광이다. 아우, 새빨간 허리가. <laughs> 아, 가자. 바뀌었어. 아, 따라갈게.
다녀.
그래. 어우, 되게 화났어요. 누나 같이 가.
오, 싸운다. 채이야, 잠깐만. 너 니네 이름은 못 싸우겠지 또. 자, 가자.
싫어, 싫어.
가. 아, 누나 때문에.
팔아요.
<laughs> 뭘 팔아?
팔아요?
아! 아니야? 아, 둘이 뽀뽀해봐, 뽀뽀. 뽀뽀. 사랑이랑 뽀뽀해봐요.
엄마, 엄마는 싫어. 너 이거 하나 주고 있어.
사랑이랑 뽀뽀해봐.
엄마랑 거.
어. 뽀뽀요. 어. <laughs> 더러워. 아유. 어. 아랑이에요. <laughs> 사랑해요. 아유, 이뻐요. 누나 이쁘다. 아유, 네. 니네 둘이 뽀뽀하라고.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응, 그래요. 아유, 잘하네. 그래, 그래. 얘네 건들지 마, 채이야.
그치부, 치카치부, 치카치카치, 흑그치, 시시크, 뿌뿌, 뿌뿌, 끼끼, 키키키, 로로로로, 시키키, 키키키.
못 싸우겠지? 채이야.
응?
내 떠들다가 조용하다 얘네들.
무슨 일이나.
응.
하나. 그리고요. 안녕. 콜라 많이 엄마 콜라 말하네. 하나. 콜라나 하나. 아, 있어요. 엄마 살아요. 아, 있어요. 사랑이 말았어요. 하지 마세요.
바꿨으니까 빨리 빨리 가자.
엄마 살아요. 엄마 살아요. 어?
에휴, 그만 팔어. 맨날 판대.
안녕.
근데 왜 엄마 팔아요, 야? 어?
콜라 말아.
아,
콜라는
뽀뽀.
안녕하세요.
뽀뽀.
살아요.
뽀뽀. 뽀뽀.
엄마.
오빠랑 뽀뽀하기 싫었어?
알았어요.
그렇대. <laughs> 안 했잖아, 그치?
엄마 편해요.
아이, 자꾸 엄마를 판대. 팔면 안 된다니까. 아랑이 팔아요. 아랑이 팔아요. <laughs> 안 해?
얘들아, 살려주세요.
<laughs>
엄마 편하다. 하나.
꽃사과 몇 개 따줄게. 맛있어? 맛있어, 우리 아들? 응? 꽃사과 이제 그만 먹어. 떨궈, 빨리. <laughs> 떨궈. 응? 꽃사과가 그렇게 맛있어? 놓치지 않을 거예요. 떨궜어. 잘했어. 응, 사랑이도 엄마 그래서.